안녕하세요, 워퍼입니다. 네. 숨바꼭질 4편. 아, 이제 지겹다. 이게 이제 막편인 것 같아요. 마지막이 아니고 막편. 저도 이제 언젠간 유튜버를 접을 생각이에요. 그립다, 유튜버. 그때는 그거였고, 뭐 유튜버를 접을 생각이고, 언제가 아니라고 했습니다. 지금 말고요. 언젠간 접겠습니다. 뭐 이유는 그때 가서 생각하고. 이 바위 진짜 수상한데. 이렇게. 이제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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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, 이거 흰 썬베드. 흰 거? 요거? 아닌데. 썬베드라면 그 막 파도 탈 때 타는 건가? 난 모르겠는데. 허이? 아! 뭔지 알 것 같은데? 안 돼! 알았단 말이야! 나 뭔지 알았다고. 아, 나 모르겠다. 아, 손에 무리가 왔어. 아, 안 돼! 연속으로 걸렸다. 아휴.
원래 내가 경찰관을 했었는데, 아, 또 해야 돼. 일단 바보들 먼저 찾아보자. 근데 바보들이 없어. 없었던가. 노란색 경고판. 야, 안녕. 빨간 통. 얘는 공구 아니야? 그리고 공구잖아, 공구. 빨간 통 어디 있지? 빨간색 통 아니네. 이 통이 아닌가? 너 왜 나 따라와? 너 왜 나 따라와? 나 따라오지 마. 빨간색 통? 저거 아니야? 공구? 아닌데. 야, 물음표 다시 줘. 핫타. 빨간색 통이 없는데. 이제는 더 이상 터치할 수 없어. 오케이!
어디 있어? 무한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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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한. 어? 안녕, 망치야? 어? 이거 왜 안 돼, 이거? 많을 텐데. 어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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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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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신맵! 이게 바로 신맵입니다. 시간도 좀 있고 한데. 좋아, 신맵. 점프대. 아프대. 됐어. 나도 바보같이 한다. 어, 잠깐만. 나도 바보같이. 나도 바보같이. 나도 바보같이. 야야야야야, 날 밀지 마. 날 밀지 마. 아. 죽고 싶어서 환장했다, 나는. 아, 여기 있었네? 아니고, 하나 파괴. 어디 있을까? 역시 높은 게 낫다. 어, 저걸 모르다니. 두 개 파괴? 인가? 29라니, 와. 진짜 잘한 것 같은데. 세 개 파괴! 아닌가, 두 개 파괴다. 얘가. 하나는 보다 많은 거네. 아, 모양. 아, 모양 못하잖아.
어, 얘 어디 있어? 얘 어디 있어? 야! 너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어, 여기 있네. 너 몇 개 깠니? 그거! 그거! 아. 그건데. 아. 좋았어. 무한의 세계로 갔어. 아이고. 아이고. 아휴. 하나도 못 찾고. 아이고. 아이고. 아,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다. 집이다. 보너스 영상. 이렇게 막판으로 하려고 하는데, 좋았어. 가자. 가자, 얘들아. 얘들아, 가자. 바보들을 찾는 거야. 어디 있었는데? 어? 뭔가 움직이는 걸 봤다. 어? Relax, relax, relax. 아저씨, 릴렉스. 저 한 번만 때려볼게요.
어디 있어? 제발, 제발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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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네, 오늘 여기까지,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, 뿅.